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
그래서 아들을 울게하는건 아버지가 아니고 엄마야, 엄마. 그래서 군대 가서 그 훈련 받다가 얼마 전에 우정의 무대라는 거 있었잖아. 그랬습니다, 저랬습니다, 와, 와, 와 하다가 지금 저 휘장 뒤에는 어머니가 한 분 와 계십니다. 어머니, 보고 싶은 어머니. 엄마가 보고플 때 엄마사진 꺼내놓고 엄마 얼굴 생각나면 눈물이납니다. 다 울어. 하여튼 그때 안 우는 놈은 사람도 아니야, 그놈은. 왜 그런 줄 아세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엄마의 사랑 때문입니다. 근데 그 순간에 아빠가 보고플 때 정신이 번쩍 나버렸어요. 그 왜 그런가 연구를 해봤어. 그랬더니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까 사랑과 공의를 같이 갖고 계셔. 근데 인간에게는 아빠에게는 공의의 속성을 주고 엄마에게는 사랑의 속성을 줬어요. 그래서 아빠는 공의의 화신이고 엄마는 사랑의 화신이야. 얼마 전에 영화 가운데 공공의 적이라는 영화가 있었어. 보셨어요? 보신 분 손 들어봐. 그럼 여러분은 뭘 보고 사는 거요? 그 내용이 이거요. 아주 훌륭한 아들이 하나 있어서, 유능한 아들이 아버지가 돈을 대줘서 사업을 해서 아주 성공하기 일보 직전에 아버지가 고아원을 하는데 고아들이 쫓겨나게 생겼어. 그러니까 아들한테 빌려준 돈을 달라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하는 말, 아버지 조금만 기다리면요 내가 고아원 10개라도 해줄게요. 지금 필요하다. 아버지 지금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돈을 빼내면 내가 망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아니다. 너야 아무렇게나 살지만 고아들은 지금 안 도와주면 길거리 흩어져 죽는다. 그러니까 돈 내놔라. 아버지, 왜 아버지는 고아 중요한 줄 알면서 자식 중요한 줄은 모릅니까? 그게 아들의 불만. 아버지는 너는 아무렇게나 살 네가 죽냐? 너는 욕심만 버리면 되지만 고아들은 지금 생명이 달렸다. 다 놔라. 이 아버지가 완고해. 그러니까 아들이 화를 팍 내고 나가더니 비 오는 날 칼로 아버지를 찔러 죽이는 거야. 영화요. 영화. 칼로 아버지를 찔러 죽여. 그거를 어머니가 안 봤어야 되는데 봐버렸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뭐가 된 거예요? 목격자, 증인이 되니까. 맞아, 어머니도 찔러 죽였어. 그리고는 증거를 없애게 밀가루를 확 뿌리고 갔는데 어머니가 막 죽으면서 보니까 아들이 자기를 칼로 찌르면서 손톱을 베어버린 거 있죠. 아들 손톱이 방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야. 세상에 죽는 순간에 그놈을 생키고 죽는 거 있죠. 왜?
증거를 없애서 아들 들키지 말고 살으라고. 그게 엄마요. 그게 어머니요. 만약에 그게 아내였다 봐. 죽는 순간에 손가락을 깨물어서 피로 쓰고 죽지. 신랑 이렇게. 저는 지금 가만히 돌이켜봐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은 다 돌아가셨어요. 지금 살아계신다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아무 상관도 없는 여러분도 테레비를 보고 저를 좋아하고 사인해달라고 그러는데 그게 내 아들이라고 할 때 얼마나 좋아하실까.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고향에서 텔레비전을 보면서 아들이 나와서 막 이런 얘기를 하면 할렐루야, 저게 우리 아들이요. 저게 우리 아들이요. 얼마나 자랑스러우실까. 그런데 돌아가시니까 이런 자랑스러운 꼴을 못 보시잖아. 역으로 내가 잘 해드리고 싶은데 계셔야 잘해주지. 자, 묻습니다. 자식이 부모한테 못 오는 자식을 무슨 자식이라고 그래? 불효자식. 그래, 불효자식 맞아요. 불효자식이요. 그러면 자식이 부모에게 잘 해주고 싶은데 돌아가셔서 안 계시는 부모는 무슨 부모라고 그래? 불효부모. 그건 불효부모다. 그거는 불효부모다. 나는 자식들에게 얘기합니다. 부모에게 효도하라고. 어버이 살아실제 섬기기란 다하여라. 돌아가시고 나면 애답다 의하니 평생에 고쳐 못할 일 이뿐인가 하노라. 자식들아, 부모님 살아 생전에 잘해드려 효도하거라. 부모님에게 얘기합니다. 자식이 효도할 때까지 좀 기다려보세요.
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